제가 초등학교 3학년 때쯤 일이에요. 지금 생각해도 정말 잊히지 않는 기억이 하나 있어요. 그날은 겨울방학 중이었고 부모님은 급하게 시골 친척 집에 다녀오셔야 했어요. 저 혼자 집을 지키게 됐죠. 처음에는 너무 신나서 만화책도 보고 과자도 마음껏 먹으면서 시간을 보냈어요. 해가 지고 밤이 되었을 때까지도 아무 문제는 없었어요. 그런데 밤 11시쯤 갑자기 집 안전등이 몇 번 깜빡이더니 꺼져버렸어요. 순간 정전인가 싶었지만 거실에 놓인 작은 조명 하나만은 계속 켜져 있더라고요. 이상했지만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방으로 들어가 문을 닫으려는데 복도 끝 창문에 누군가 서 있는 모습이 보였어요. 깜짝 놀라 얼어붙었지만 다시 보니 아무것도 없었어요. 순간 착각인가 하고 문을 닫으려는 찰나, 이번에는 현관문 손잡이가 천천히 돌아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. 심장이 터질 것 같았어요. 숨을 죽이고 창문 너머를 살피는데 희미하게 사람 그림자가 비치고 있었죠. 저는 침대 밑에 숨어서 핸드폰으로 부모님께 전화했지만 신호만 가고 받질 않으셨어요. 그때 갑자기 거실에서 쿵 하는 큰 소리가 났고 저는 더 꽁꽁 숨어서 꼼짝도 못했습니다. 얼마나 지났는지 모르겠지만 조명이 다시 깜빡이더니 전등이 모두 켜졌고 소리도 그림자도 사라졌어요. 다음 날 부모님께 말씀드렸더니 그 시간대에 우리 아파트에서 몇몇 집이 비슷한 일을 겪었다는 소문이 돌았다고 하더라고요. 이유는 끝내 밝혀지지 않았고요. 그 이후로 저는 혼자 집에 있을 때 꼭 문단속을 두세 번씩 확인하고 밤이면 무조건 모든 창문을 가립니다. 지금도 가끔 그날의 기분이 생각나서 소름이 끼치곤 해요.